노무현대통령의 생애와 사상. 이천구 년 오월 이십삼 일 대한민국이 멈췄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 앞에서 정치적 성향을 떠나 수백만 명의 국민이 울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을 꿈꿨던 사람, 권력을 국민에게 돌려주려 했던 대통령, 끝까지 서민의 편에 섰던 변호사 노무현. 그의 이름 석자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오늘 그의 평생 업적과 비극적인 죽음, 그리고 대한민국을 눈물로 적신 역사적인 장례식을 되돌아봅니다. 제일부 바위에서 시작된 인생. 가난한 농부의 아들 노무현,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일 일 경상남도 김해 봉하마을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가난했습니다. 학교 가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책이 있었습니다. 어린 노무현은 책을 읽었습니다. 밤늦도록 새벽까지. 공부가 가난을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해냈습니다. 그는 대학을 가지 못하고 부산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독학으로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스물아홉의 나이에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 대한민국의 변호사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돈 되는 변호사가 되지 않고 불쌍한 사람들을 돕는 인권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부림 사건이 터졌습니다. 부림 사건은 천구백팔십일 년 전두환 정권 초기 부산 지역의 민주, 인사 및 학생, 교사 등을 사회과학 독서 모임을 반국가 활동으로 조작하여 구속 고문한 대표적 공안 조작 사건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변호사 시절 이 사건의 변론을 맡았습니다. 전두환 정권은 무고한 학생들을 간첩으로 몰아 고문했습니다. 노무현은 그들의 변호를 맡았습니다. 정말 위험했습니다. 당시는 군부독재 시절이었습니다. 인권 변호사는 빨갱이로 몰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법정에서 외쳤습니다. 이것은 사법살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의 신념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 권리, 그것을 지키는 것이 변호사의 의무라고 믿었습니다. 불임 사건 변호 이후 사람들은 노무현은 인권 변호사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변호사, 약자의 편에 선 법률가, 권력에 맞서는 용기 있는 사람. 그것이 노무현이었습니다. 드디어 억울함을 가지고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제십삼 대 국회의원 선거, 노무현은 부산 동구에서 출마했습니다. 민주정의당의 거물을 꺾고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오공 청문회에서 대한민국 전체가 티비 앞에 모였습니다. 청문회장이 술렁였습니다. 증인으로 나온 사람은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은 대한민국 재벌의 상징인데 다른 의원들은 회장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일어서서 배웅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초선 의원 노무현은 달랐습니다. 정주영 증인께 묻겠습니다. 일해재단에 얼마를 내셨습니까? 오백억 원입니다. 자발적으로 내셨습니까? 정주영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시류에 따라 삽니다. 청문회장이 웅성거렸습니다. 너무 솔직한 대답. 권력의 순응에 살아온 재벌의 고백. 하지만 노무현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회장님, 시류에 따라 산다는 것이 과연 떳떳한 답변입니까? 회장님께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인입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회장님을 존경합니다. 그런 회장님께서 시류에 따라 산다, 그렇게 살아오셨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정주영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용기를 가지지 못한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바른 말을 하는 용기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재벌이 초선 의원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용기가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노무현은 권력에 맞섰습니다. 재벌 앞에서도 떨지 않았습니다. 텔레비전 앞에서 온 국민들은 그 모습을 보며 울었습니다. 저 사람은 다르다. 저 사람은 진짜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청문회의 마지막 증인으로 전두환 전 대통령이 나옵니다. 그는 오 점 일팔 광주의 학살자, 권력을 총으로 잡은 독재자. 그가 국회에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증인 선서를 거부했습니다. 질문에 답하는 대신 미리 준비한 발표문만 읽었습니다. 의원들이 항의했습니다. 그 순간 노무현이 일어섰습니다. 전 대통령 전두환, 당신의 비자금은 얼마입니까? 일해재단으로 얼마를 갈취했습니까? 광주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누가 발포 명령을 내렸습니까? 대답하십시오. 전두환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권력이었습니다. 여전히 군부의 실세였습니다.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노무현은 떨지 않았습니다. 검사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증인이 증인 선서도 하지 않고 질문에도 답하지 않는데 이게 청문회입니까? 노무현의 명패가 날아갔습니다. 책상을 쳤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정의에 대한 울분이었습니다. 그럼 국민의 비난은 누가 책임질 겁니까? 본 의원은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의혹이 엄청나게 남아 있습니다. 청문회장이 술렁였습니다. 노무현은 울고 있었습니다. 분함이었습니다. 권력 앞에 무너지는 정의, 입을 다무는 독재자, 그리고 그것을 막지 못하는 현실이 분하고 원통했습니다. 그날 국민들은 기억했습니다. 전국의 가정에서 국민들이 청문회를 지켜봤습니다. 어떤 이는 울었습니다. 어떤 이는 분노했습니다. 어떤 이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저 사람 좀 봐. 권력 앞에서도 절대로 굴복하지 않네. 저 사람이 누구야? 저게 진짜 정치인이지. 언젠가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청문회 이후 노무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정치인이 됐습니다. 청문회 스타하지만 그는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했을 뿐입니다. 국민들이 하고 싶었던 말을 제가 대신 한 것뿐입니다. 겸손했습니다. 진정으로 국민을 섬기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날의 용기, 그날의 눈물, 그날의 분노. 그것이 훗날 대통령 노무현을 만들었습니다. 제이부 대통령 노무현. 이천이 년 십이월 십구일 제십육 대 대통령 선거에서 노무현은 이길 수 없는 후보였습니다. 당내 경선에서도 밀렸습니다. 지역주의의 벽이 너무 높았습니다. 언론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노사모, 노무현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대한민국 최초의 정치인 팬클럽. 젊은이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자발적으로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노무현을 알렸습니다. 이번에는 바뀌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노무현 당선. 사십팔 점 구 퍼센트 득표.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가장 극적인 역전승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이월 이십오일 노무현은 제십육 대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그는 참여정부를 선언했습니다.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저는 그 권력을 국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천했습니다. 권위주의 타파하고 청와대 담벼락을 낮췄습니다. 대통령 의전을 간소화했습니다. 국민과의 대화를 늘렸습니다. 저를 각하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저는 국민의 심부름꾼입니다. 재벌 개혁, 상속 증여세 포괄주의를 도입했습니다. 대기업 총수의 탈세 여지를 줄였습니다. 증권 관련 집단 소송제를 시행했습니다. 재벌들은 반발했습니다. 언론은 경제를 망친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노무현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경제 민주화 없이 진정한 민주주의는 없습니다. 균형 발전 정책 지역 간 격차를 줄이려 했습니다. 행정 중심 복합도시 건설을 추진했습니다. 혁신도시를 전국에 만들었습니다. 서울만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전국이 골고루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역사의 상처를 치유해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이천사 년 삼월 국회는 노무현 대통령을 탄핵했습니다. 선거법 위반이라는 이유였습니다. 실제로는 정치적 탄압이었습니다. 노무현은 청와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움직였습니다. 탄핵 반대, 수십만 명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촛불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육십삼 일 만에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기각했습니다. 노무현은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깊었습니다. 언론의 공격은 계속됐습니다. 지지율은 떨어졌습니다. 정치적 고립은 심해졌습니다. 대통령이 외롭습니다. 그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칠 년 시월 이일 평양. 노무현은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김정일과 만났습니다. 군사분계선을 도보로 넘었습니다. 이 선이 언젠가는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평화선언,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어야 합니다. 우리 세대가 해내지 못하면 다음 세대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는 진정으로 평화를 원했습니다. 제삼 부 봉하마을로 돌아오다 이천팔 년 이월 이십오일 노무현의 임기가 끝났습니다. 그는 청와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역대 대통령 중 처음이었습니다. 서울에 남지 않았습니다. 권력의 중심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봉하마을, 그가 태어난 곳, 가난했던 시절의 기억이 있는 곳, 그곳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저는 평범한 시민입니다. 그의 말이었습니다. 봉하마을에서 노무현은 진짜 농부가 됐습니다. 오리농법을 실천했습니다. 친환경 농업을 확산시켰습니다. 마을 주민들과 함께 땀 흘렸습니다. 인터넷에 글을 썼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 블로그. 국민들과 소통했습니다. 정치 이야기도 일상 이야기도 평범했습니다. 권위를 내려놓았습니다. 아, 참 좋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 그의 웃음이 편안해 보였습니다. 사부 죽음을 향한 계단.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천구 년 초 검찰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연차 게이트. 노무현 전 대통령의 측근들이 불법 자금을 받았다는 의혹. 수사는 노무현에게로 향했습니다.
소환조사, 언론의 집중 조명, 매일 쏟아지는 의혹 보도. 노무현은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저는 떳떳합니다. 하지만 제 때문에 가족들이 고통받는 것이 견딜 수 없습니다. 특히 부인 권양숙 여사가 조사를 받는다는 소식. 그것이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이천구 년 오월 이십삼 일 새벽, 노무현은 유서를 남겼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세를 졌다. 미안하다는 말밖에는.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이니 너무 슬퍼하지 말기 바란다. 화장해라. 집 근처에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마지막까지도 소박했습니다. 오전 육 시 사십 분경 노무현은 봉하마을 뒷산 봉화산을 올랐습니다. 부엉이 바위, 높이 이천삼십 미터의 절벽. 그곳에서 그는 뛰어내렸습니다. 오전 구 시 이십 분 양산 부산대학교병원. 대한민국 제십육 대 대통령 노무현은 향년 육십이 세 젊은 나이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눈물의 물결. 세계 모든 언론은 노무현의 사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노 전 대통령 서거 대한민국이 멈췄습니다. 봉하마을 마을회관에 빈소가 차려졌습니다. 권양숙 여사의 통곡, 가족들의 오열, 그리고 국민들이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 두 명, 열 명, 백 명, 끝없이 이어지는 조문 행렬. 사람들은 울었습니다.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감사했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국에서 오백만 명이 추모하였습니다. 서울 시청 광장에 분향소가 설치됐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회사원, 학생, 주부, 노인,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가 왔습니다. 줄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밤낮 없이 사람들이 왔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분향소가 만들어졌습니다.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어디서나 국민들이 울었습니다. 장례 기간 동안 약 오백만 명이 조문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이 참여한 국민장으로 치룬 장례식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오월 이십구 일 경복궁 앞 광장 국민장 영결식이 거행됐습니다. 검은 옷을 입은 수십만 명의 시민들, 조용히 고개 숙인 사람들. 권양숙 여사의 추도사. 여보, 이제 편히 쉬세요. 많이 아팠죠? 이제 아프지 마세요. 목이 메었습니다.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수십만 명이 함께 울었습니다. 스승자 정치적 동지인 김대중 전 대통령은 조문하면서 나의 반쪽이 날아간 것 같다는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 결국 노무현의 죽음은 퇴임 후에도 인가가 많아 인기 없는 이명박이 간접살인했다는 설도 많습니다. 운구 행렬이 시작됐습니다. 서울에서 봉하마을까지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 길 양쪽으로 끝없이 사람들이 늘어섰습니다. 손을 흔들며 배웅했습니다. 눈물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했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비가 내렸습니다. 하늘도 우는 것 같았습니다. 노무현은 봉하마을에 잠들었습니다. 너럭바위 위에 대통령 노무현 여섯 글자만 새겨졌습니다. 주변에는 국민들이 헌화한 박석들이 깔려 있습니다. 하나하나에 국민들의 메시지가 적혀 있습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대통령을 고향에 안장한 첫 번째 사례입니다. 그가 꿈꾼 세상, 노무현이 꿈꾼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람 사는 세상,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권력이 국민에게 속하는 세상, 누구나 평등한 기회를 갖는 세상. 그는 그것을 이루려 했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실수도 있었습니다. 비판받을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심은 누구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국민을 사랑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한 시대는 하지만 그의 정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오월이 되면 수십만 명이 봉하마을을 찾습니다. 그를 기억하기 위해, 그에게 감사하기 위해, 그의 꿈을 이어가기 위해. 노무현은 말했습니다. 역사는 진보한다. 언젠가는 우리가 꿈꾼 세상이 올 것이다. 그 믿음이 오늘도 우리를 움직입니다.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고 다시 농부로 돌아간 사람.
권력보다 국민을 선택한 사람, 약자의 편에 섰던 사람, 끝까지 정직했던 사람. 우리는 그를 기억합니다. 그가 꿈꾼 세상을 향해 우리는 계속 걸어갑니다. 그것이 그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무현을 기억하는 모든 분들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잊지 않겠습니다.